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다시 언약을 맺고 내려온 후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길을 새롭게 시작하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아주 특별한 명령을 내리셨어요. 내가 너희와 함께 거할 수 있도록 나를 위한 성막을 지어라. 성막이란 하나님께서 머무시는 집, 곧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장소였어요. 광야 한복판, 모래와 바람뿐인 거친 세상 속에 하나님께서 직접 백성과 함께하겠다는 놀라운 약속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어떻게 지어야 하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어떤 재료로 만들지, 크기는 얼마나 되어야 하는지, 심지어 무늬 하나하나까지도 자세히 알려주셨어요. 백성들은 각자 가지고 있는 귀한 물건들을 기꺼이 바쳤어요. 금과 은, 청색실과 자색실, 고운 가는 베와 향기로운 기름, 값비싼 보석까지도 아낌없이 내놓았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은 누구보다 뜨겁고 진지했어요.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기술이 뛰어난 두 사람을 세우셨어요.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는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정교하고 아름다운 일들을 할 수 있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기술을 가르치며 함께 성막을 짓기 시작했어요. 모든 준비가 끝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이제 너희가 나의 말씀을 따라 성막을 완성했으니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하겠다. 그 순간 구름이 성막 위를 덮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가득 찼어요. 모세조차 그 안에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의 임재가 강하게 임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정말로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놀라운 증거였어요. 그리고 그날부터 구름은 낮에는 성막 위에 머물렀고 밤에는 불기둥처럼 나타났어요. 백성들은 그 구름을 따라 이동했고 구름이 머물면 그들도 멈추어 성막을 쳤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며 백성들은 언제나 하나님이 가까이 계심을 느낄 수 있었어요. 성막은 단순한 천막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백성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는 약속의 상징이었어요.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그들의 삶 속에 함께 거하시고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며 그들의 길을 밝혀주시는 분이셨어요. 광야는 물도 없고 길도 없는 힘든 곳이지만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하시니 백성들은 든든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 시내산을 떠나 광야 길로 들어섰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가나안 땅을 살펴볼 사람 열두 명을 보내라. 모세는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뽑아 정탐꾼을 보냈어요. 그들은 사십 일 동안 약속의 땅을 돌아보며 땅이 얼마나 좋은지, 어떤 민족이 사는지를 조사했어요. 돌아온 정탐꾼들은 이렇게 보고했어요. 그 땅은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곳이에요. 여기 이 과일들을 보세요. 그런데 그들 대부분은 두려운 말도 함께 했어요. 하지만 그 땅의 사람들은 너무 크고 강해요. 우리는 메뚜기처럼 작아 보여요. 그들과 싸우면 지고 말 거예요.
그러자 백성들은 또다시 두려움에 사로잡혔어요. 우린 다 죽을 거예요. 지금이라도 이집트로 돌아가요. 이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서는 매우 슬퍼하셨어요. 이 백성이 언제까지 나를 믿지 않을 거냐고, 수많은 기적을 보여줬는데도 왜 자꾸 두려워만 하느냐고요. 그러나 그때 두 사람만은 담대하게 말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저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두려워하지 맙시다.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요. 하나님께서는 그 두 사람의 믿음을 기뻐하셨어요. 하지만 나머지 백성들은 두려움과 불신에 빠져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셨어요. 이 믿음 없는 세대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너희는 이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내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눈앞에 약속의 땅이 있었지만 믿음이 없어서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어요. 그날부터 이스라엘 백성은 오랜 시간 광야를 떠돌게 되었어요. 그러나 그 긴 여정 속에서도 하나님은 떠나지 않으셨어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여전히 함께하셨고 만나와 물을 주시며 돌보셨어요. 그렇게 시간은 흘러갔고 처음 광야에 들어섰던 어른들은 하나둘씩 세상을 떠나고 어린아이들이 자라 어른이 되었어요. 그들은 부모님의 불신을 기억했고 여호수아와 갈렙의 믿음을 배워가고 있었어요. 광야에서의 사십 년은 단순한 기다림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믿음을 배우는 시간이었고 하나님의 뜻을 다시 배우는 여정이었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멀리 돌아가는 것처럼 보여도 항상 옳은 길이었어요. 하나님은 늘 기다려 주셨어요. 우리가 깨닫고 다시 그분을 바라볼 때까지요. 우리도 삶의 광야에서 때때로 불안하고 두려운 길을 걸을 때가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를 훈련시키고 자라나게 하세요. 믿음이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손을 믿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에요. 그 한 걸음이 쌓일 때 우리는 약속의 땅에 이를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나며 점점 더 하나님을 신뢰해 가고 있을 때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다시 한번 큰 불만이 터져 나왔어요. 이번엔 고라라는 사람이 중심이었어요. 고라와 몇몇 사람들은 모세와 아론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왜 당신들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요? 우리도 다 하나님의 백성인데 왜 당신들만 특별한 자리에 있나요? 그 말은 곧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거스르는 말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을 리더로 세우셨는데 사람들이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백성 모두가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도록 아주 특별한 방법을 보여주시기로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각 지파의 지도자 열두 명에게 지팡이를 하나씩 가져오게 하셨어요. 아론도 레위 지파의 대표로 자기 지팡이를 가져왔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열두 개의 지팡이를 회막 안 하나님 앞에 놓게 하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선택한 사람의 지팡이에 싹이 날 것이다. 지팡이란 나무 막대기예요.
죽은 나무이기 때문에 원래는 싹이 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세우셨는지, 누구를 선택하셨는지 분명하게 드러날 수 있었던 거예요. 다음 날 아침, 사람들이 회막 안으로 들어가서 지팡이들을 확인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열한 개의 지팡이는 그대로였는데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났고 꽃이 피었고 심지어 아몬드 열매까지 열렸어요. 모두가 그 장면을 보고 놀랐어요. 정말 하나님께서 아론을 선택하신 거구나. 백성들은 더는 불평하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따르기로 했어요. 이 사건은 단순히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과 계획이 얼마나 분명하고 정확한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때로 우리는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과 질서를 존중해야 한다는 것도 알려줘요. 시간이 흐르고 이스라엘 백성은 여전히 광야를 지나가고 있었어요. 그 긴 여정 속에서 함께한 모세와 아론도 점점 나이가 들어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아론이 나와 함께 쉴 시간이 되었구나. 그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아론의 마지막 길도 거룩하게 준비해 주셨어요. 아론, 모세, 그리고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호르산이라는 높은 산에 함께 올라갔어요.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론이 입고 있던 제사장의 옷을 벗기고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혀 주었어요. 이제 엘르아살이 새로운 대제사장이 되는 순간이었어요. 아론은 조용히 하나님 곁으로 돌아갔어요. 평생 하나님과 백성들을 위해 일했던 아론의 여정은 그렇게 끝이 났어요. 모세와 엘르아살은 산에서 내려왔고 온 백성은 아론의 죽음을 듣고 삼십 일 동안 애도하며 그를 기억했어요. 아론은 부족한 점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일을 성실히 감당한 귀한 사람이었어요. 그의 지팡이에서 난 꽃과 열매처럼 그의 삶은 하나님의 선택 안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었어요. 아론의 지팡이는 지금도 하나님의 선택과 생명의 상징으로 남아있어요.